총검 not bad. 아, 루덴이랑 먹자. 루덴 징크스 쌈 레전드. 징크스 템 3개를 먹어서 징크스 이걸 빼준다. 하지만 실현 가능성이 아주 희박해 보이는 걸. 팔자.
어때? 멋지지?
저 은폐 탈게요 그냥. 반군하자 그냥. 반군할게요. 못 자겠노. 라위. 연우 좋아요. 미쳤다. 템 너무 좋다. 미쳤다. 덧발? 덧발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리롤은 돌릴게요.
어때?
리롤 돌려서 직스랑 야스오, 말파. 돌려서 오케이. 말파 삼성. 직스 리롤하면 여기서 맨날 직스 삼성이 안 나오냐? 버그인가? 말붕아 단단해져라. 켈 너무 사기인데. 연운 하나 더 먹을게요. <laughs> 루덴의 힘 보이십니까? 루덴 미쳤네.
죽는 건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두 개다 이번에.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미친. 어이, 버그다 이거 진짜 버그 수준이다. 좋아요. 아, 돈 안 돼. 돈 안 돼. 돈 안 돼. 갑바, 칼. 아니요. 그냥 라이 줄게요. 라이 줄게요. 업 치고 폭파광 마이 폭파광 마이 폭파광 마이. 헐, 안 주네. 줄마하지 않았나 이거? <clears throat> 다시 60원 회복합니다. 차라리 고연포로 만들 걸 그랬나? 육반군은 자연의 것이야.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씨. 어림도 없지. 어디 대대로 직스한테. 어허, 건방지구만. 누가 새벽부터 깨톡이야. 죄송합니다. 광고인가? 어우, 너무 좋아. 폭탄 오지게 던져서 이거 숨죽이고 지켜보게 된다, 싸움을. 자, 지금의 7연승을 유지하고 싶어. 어라, 8렙이라. 아무것도 못하긴 한다. 근데 버그 수준이네 이거. <laughs> 버그인데 거의.
좀 죽어주셔야겠어.
제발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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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칼. 아, 칼 안 나왔어. 말파, 너는 최강 말파가 되라. 아, 졌다. 아, 너무 세. 미치. 피가 안 달아 이 친구.
이 시간대는 여기까지.
어우, 야, 죽었나? 나이스. 버프 하나 더 주자.
이 행성을
아, 이거라도 먹어야겠네. 아, 먹을 게 없어. 파세.
오우 shit fuck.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자야 진짜 세다. 와.
나랑 춤추.
용의 숨결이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숨거나 말거나.
오우 야.
대형 포탄 장전.
어우 나 존나 세다.
좀 죽어주셔야겠어.
아, 못 옮겨줬다. 아, 내 징크스. 아, 레전드. 지겠는데 이거. 아, 레전드. 내 징크스 갖다 버렸어. 내 전재산. 어? 갱플 어떻게 궁 쓰는 거냐? 그렇죠. 아까 전부터 갱플이 궁 써주고 있는데 고맙긴 한데 어떻게 썼냐 너? 어, 쉣. 앞라인 더 버티게 해준다. 아니면 대천사. 대천사가 낫겠다.
숨거나 말거나. 만나서 반가웠어.
이길만해. 나 완성 스쿼드야. 나 완성 스쿼드야. 지면 게임 아니다. 무덴 데미지 어마어마하네. 나이스. 신속 포격. 좋아요. 지네. 못 이기나 이거?
네 시간 따윈 여기까지다.
결국에 리롤 2명 남아가지고 박터지게 싸우네. 이거 사야 되는데.
총은 많을수록.
아니 어디 쓰냐 공을? 이겼다. 이겼어요. 1등 했어요. 반군으로 1등 했어요. 이겼어요. 1등 했어요. 윤꼬리 우승. 윤꼬리.